A, B, C, E, D. 그지?
응.
그지, 그지? 선생님 네 개인 줄 알았어. A, B, C, D로 돼 있는 건 줄 알았어. 됐죠? 자, 그러면은 이거를 육십일 번째까지 이렇게 다 찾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할 거냐면, 봐봐. A로 시작하는 게 몇 개일까?
사백.
A로 시작하는 게 스물네 개.
저번 시험
하고 skip. B로 시작하는 거 몇 개?
사백.
스물네 개. 우와.
아까 시험
스물네 개. 벌써 사십팔 개 넘어갔어.
미안해, 나 시험 다.
어?
여기까지 스물네 개. 그럼 여기까지 사십팔 개 나와, 넘어갔죠? 그러면 얘들아, 그 다음에 육십, 그러니까 칠십 몇 개, 칠십이 개 이렇게 될 테니까 육십일 번째는 C로 시작할 게 분명해. 그죠? 그지? C로 시작할 거야. 맞아요?
그 다음부터
그럼 C로 시작하는 거 말고 C, A로 시작하는 거 한번 생각해보자.
사백.
사백.
육 팩.
네?
C, A로 시작하는 게 육 팩.
아, 네.
아, 육 팩이 된다. 오, 삼 팩. 미안.
어, 어,
삼 팩, 육. 그럼 여기까지 몇 개야?
여, 어, 어,
오십사.
이게 사십팔에다가
오십사.
여기까지 오십사.
네.
그럼 육십까지 가보자. 그러면 C, B 여기까지 몇이야?
육십. 네.
그럼 딱 그 다음 번째야.
음.
딱 그 다음 번째라고.
C, D,
C, D, A,
어, E.
D, E.
네? D가 왜 두 번 나와요?
아, D가 아니네.
B 아니에요?
B, E.
어, 우와.
이게 육십일 번째.
오, 아, 시험 망했다.
생각보다 엄청 힘들진 않지. 찬찬찬찬 하면 돼요. 느낌 알겠어?
네.
근데 이거 내가 하면 쉬워 보이지 니네, 니네가 하면 헷갈린다. 연습해봐라. 이렇게.
C, E, A, E, D, B. 이 번.
응.
아니, 제가 어제 저녁에 숙제를 했는데, 혜지한테 전화를, 그 문자로 물어보려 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응. 응. 아, 멘붕이었구나.
그래서 그 딱 제가 모르는 유형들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시험에.
응.
너무 힘들었어요.
그럴 수 있지.
고생했어. 학교에서 멘붕이 혀까지 이거 숙제하기는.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남을 수 있어요.
좋아요.
난 다 오늘 아무 말도 없을 거야.
구칠구 번.
나 오늘 밥 안 먹을 거긴 해. 난 내 지켜볼 거야.
왜 그딴 표정이야?
장난이지.
그러지 마.
자, 프린스 이거 여섯 자로 문자 한 번씩 모두 사용해서 만든 문자열을 사전식으로 배열할 때 I, C, N, E, R, P는 몇 번째 오는지 구해달래. 근데 문제는 이게 뭐냐면 너네 이거 A, B, C, D 하면서 이게 몇 번째가 제일 앞에 오는지가 헷갈리거든? 자, 이제 노래를 불러야겠지. A, B, C, D. 알파벳 먼저 있는 거 앞에 그 나열 순자, 그 알파벳 순서 먼저 정리하자. A, B, C, D,
I
E
E,
I가
F H I I I J K L M L N N N L O P P P Q R S R 끝.
F, G, H, I, N, P, P, R. 이거다. 이 순서야. 이 순서야, 얘들아. 알겠죠? 이 순서예요. 이 순서 먼저 잡아놔야 돼. 이 순서 잘못 잡으면 애초에 맞출 수가 없다. 알파벳을 모르면. 음. 자, 그래서 서러워요. 알파벳 모르면 너네 수학도 못해. 자, 그럼 C로 시작하는 게 오 팩. 오 팩 몇 개야?
백이십.
백이십 개. 자, E로 시작하는 거 오 팩. 그 다음에 I로 시작하죠.
I
그 다음에 I 다음에 무조건 C가 제일 앞이지.
그 다음 N.
그 다음에 I, C 다음에 제일 앞에 나오는 게 E여야 되지.
I
네. 그리고 N.
이렇게.
네.
몇 팩?
이 팩.
삼백.
삼 팩.
삼 팩. 여섯 개예요. 그러면 I, C, E 다음에 I, C, N이죠.
네.
자, I, C, N 다음에 I, C, N 다음에 그 다음에 E가 나와야 되지.
네.
그 다음에 P, R이잖아.
네.
P, R 순서인데 얘는 알피네. 그럼 그 다음이겠죠.
네.
그럼 이거 한 개 그 다음이에요.
이백사십팔 번째.
네. 여기까지가 이백사십칠이에요.
아,
이렇게. 아, 요런 느낌. 어. 근데 이거는 체크해놨다가 다음 시간에는 할게요. 왜냐면 다음 시간에 오답할 시간 좀 있을 거야.
선생님.
네?
선생님, 그 저희 나이 때 알바하면 잡혀가요? 부모님 동의 받아야 돼.
음.
아, 진짜.
<laughs> 왜, 왜, 왜 그래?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돈 벌어야 되는데. 이거? 돈이 없.
용돈 받, 용.
중고 중고마켓에 중고마켓.
용돈이 너무 부족해요.
당근마켓.
진짜 당근 당근 이상한 사람 보고 싶어. 아니야. 돈 벌어야지. 너무 만만하게 봐. 아, 돈 어떻게 벌지? 응?
이런 생각하다가 캄보디아 가는 거야.
아, 무서워요.
조심하세요.
내년 캄보디아 출국 금지인데.
오늘 저 저축해 나오는. 아니, 저축할 돈이 없어.
음.
그럼 방법이 없는데.
음, 이, 이런 거 하다가 이제 어, 막 떼돈 벌 수 있는 어 알바! 알바 하면서 이제
편의점 알바.
그것도 돈이 돈이 필요할
갑자기 캄보디아.
어 맞아.
거예요.
다 필요한 거야.
아니, 언니 학생 찍어도 제가 할까요?
아니.
좀 닮았어? 나 좀 닮았어.
안 닮았지.
근데 누가 봐도 너는 중학생 같아서 아무도 안 속아.
아니요, 전에 어, 어떤 아주머니가 제가 학생복을 입은 거 보고 애 엄마냐고 물어봤어요.
아저씨.
<laughs>
선생님 민재 아마쓰리는 그 아주머니한테 자기 수험생이라고 <laughs> 거짓말하고 그 수능 그 부적도 하던데.
그건 아주 특수한 경우야.
근데 걔는 경원 유니폼을 입고 있어서 어떻게 말해?
아,
그러, 그냥 굳이 싸우고 싶지 않은 거지. 자, 구백사십사 번 먼저 할게요.
구사사.
구사사 먼저 한 다음에 그 유형 모른다고 했으니까 그 유형 중에서 구백사십삼 번 해줄게.
아,
알겠죠?
아, 코 막혀.
구백사십사 번 한 다음에 구백사십삼 번 해줄게. 자, 구사사. 삼백육십의 양의 약수 중에 짝수의 개수. 그럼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보자.
십 분 남았다.
이렇게 되죠? 맞아? 자, 얘 약수 수없이 많죠? 너네 짝수라고 하면 꼭 소인수, 그러니까 꼭 인수로 뭘 데리고 있어야 돼?
이.
맞아. 꼭 뭘 데리고 있어야 돼? 이를 가지고 있어야겠죠. 맞아. 그럼 내가 여기서 이를 꼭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내가 나한테 이 이외에 선택할 수 있는 여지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안에서 내가 얘네들 가지고 들고 있어도 되고 안 들고 있어도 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이는 무조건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나머지 이의 제곱은 안 가지고 있어도 되고 한 개 가지고 있어도 되고 두 개 가지고 있어도 되고. 그럼 몇 가지 경우? 세 가지. 삼 가지고 안 가지고 있어도 되고 하나 가지고 있어도 되고 두 개 가지고 있어도 되고 오도 안 가지고 있어도 되고 하나 가지고 있어도 되고 두 개 가지고 있어도 되고. 아이고, 나 두 개는 아니구나. 한 가지. 그럼 하나 가지고 있어도 되고.
팔.
네. 그럼 짝수 개수 이렇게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요. 오의 배수 개수는요?
그냥 하나 아니야? 아, 하나가 아니야.
오의 배수는 뭘 꼭 가지고 있어야 돼?
오,
오를 꼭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면 이의 세제곱이랑 삼의 제곱 중에 내가 선택권이 있는 거야.
삼에
그러면 어 이를 안 가지고 있어도 되고 하나 가지고 있어도 되고 두 개 가지고 있어도 되고 세 개 가지고 있어도 되고 삼을 안 가지고 있어도 되고 한 개 가지고 있어도 되고 두 개 가지고 있어도 되고 이렇게 빼시면 육 요렇게.
네 개.
아, 쌤 오늘 오십 분에 가는 거 어때요?
안 돼요.
괜찮네.
아,
애들이 죽어하네.
누가 죽어요?
애들이.
쟨 죽어도 상관없네.
안 돼.
누가요?
응. 선생님 죽어도 된대.
저요? 으아.
나 뭐해?
아니, 나 그 이메일 하나 보내야겠다.
어, 그럼 나도 보낼까?
아니.
아니, 쌤한테 보내야
나도 엄마한테 보낼게.
아니.
아니, 나 내일 수행평가에서
나 내일 중간평가.
육 대 영영수래.
나는 스피킹. <laughs> 나 한마디 안 했어.
어?
아니.
쌤, 근데 구백삼십팔 번 같은 경우는 진짜 다른 거 하는 거 아니죠?
어, 그거 여기서 내가 이 중에서 X, Y, Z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지.
네. 응.
여기서
응.
네 개.
어.
몇 개?
이거 삼, C, 응?
아니? 여기서 몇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두 개.
곱하면 돼. 끝.
곱해요?
네.
끝이요?
네.
우와.
자, 사백, 구, 구백사십삼 번. 너 사십팔 순위소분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죠? 맞아? 약수의 개수는 기침이야. 약수의 개수는요?
토한 줄 알았어.
어?
뭐, 뭐? 토한 줄 알았어.
아, 뭔 소리야.
아니, 과장.
십이죠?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해야 된다, 선생님이? 약수의 총합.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이의 네제곱 일 더하기 삼 이렇게. 기억나?
네.
기억나? 그럼 이거 어떻게 해?
얘들아, 이거 다 더하기 너무 귀찮지? 쌤이 이만 가능해?
우와.
사십일.
이만 이거 다 더하면 뭔지 알아요? 일부, 이부터 이의 네 제곱까지 다 더하면 이의 오 제곱에서 일 뺀 수야.
그래요?
네.
어,
사십.
근데 거기다 더하기 일 했으니까.
삼십일.
삼십일.
어.
백이십사.
그거 아니?
그러니까 플러스 일을 하지 않아요.
아, 백이십사. 응?
이의 다섯 제곱, 그니까 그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아, 일.
아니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 이의 세제곱 더하기 이의 네 제곱이 이의 오 제곱 빼기 일이야. 이게 이진법이거든?
음.
옛날에 선생님 교육과정 때는 이진법을 배웠었는데 니네 교육과정에서 이진법이 빠져가지고 너네가 이걸 모르는 건데 너네
아, 너무
아, 저 이진수는 알아요.
이, 어, 이진법 배우면은 이게 왜 이의 오 제곱 빼기 일인지 너네가 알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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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네.
이진수, 이진수.
이진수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응.
정보 시간에 보잖아요.
어, 맞아, 정보시간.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왜 저래? 왜 저래?
맞지?
집 가는 거 어때요?
공부하는
안녕히 계세요.
아니, 뭔 소리예요?
삼 분 남았어.
나원이 너무, 나원이 너무 웃긴데.
응.
어, 왜 지금?
핸드폰도
아, 그
누구야, 배경?
아니, 나 그냥 내가 찍은 거야.
나도 그냥 배경을 바꿀까?
너 혜린이 어디서 좀 스타하다.
나 그냥 이거 똑같이 감성으로 했어.
자, 구백사십 번이요.
인스타 감성할 거야.
구백사십 번. 정사면체 모양의 서로 다른 주사위 에이비씨 각면에 일부터 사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있는데 세 주사위 동시에 던질 때 나온 수의 곱이 짝수인 경우. 얘들아, 어떤 수 곱해야지 짝수가 돼? 짝수, 짝수 혹은, 혹은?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 그럼 홀수, 홀수만 아니면 돼. 모두 홀수인 경우만 빼면 되거든요. 그지? 그러면 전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에서 빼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십육.
음.
선생님, 선생님 만약에 선생님이 유튜브 알고리즘에 타가지고 일 위 했으면 어떨 것 같아요?
네? 어, 별로.
뭐가, 뭐가요?
쌤 지금 의자 끄는 소리 들리는데.
자, 이걸로 칠천 원 만든대. 빠르게 하자. 이것만 하고 가자.
네.
칠천 원.
네.
자, 이걸로 칠천 원을 한 장, 한 장 이상씩은 해가지고 칠천 원 만드는 경우의 수래요. 음. 자, 만약에 이거를 한 개 살 때, 이거 하나 사면 이거 얼마 돼야 돼? 오천 원 돼야겠죠?
네.
맞아? 그럼 여기 팔, 일, 육, 이, 사, 삼, 이, 사 됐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살 때, 그럼 이거는 사천 원 되니까 여기 몇, 얼마 내야 돼?
아, 삼?
삼천 원? 그러면 사, 일, 이, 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우와.